여러분 사진 마음에 드시나요? 네.
잘 나왔어요?
오, 좋습니다. 아니, 너무 웃겨요. 아이고. <laughs> 어떡하지? 그래도 좋은 사진이 되길. 이런 기회가 또 흔치 않잖아요. 너무 좋습니다. 오늘 일요일 너무 행복하네요. 그쵸?
네.
좋습니다. 다들 저녁 드셨어요? 네?
또 먹어도 돼요?
아, 저는 먹었는데 또 먹어요?
점메추 타임?
좋습니다.
오.
저는 오늘 닭볶음탕을 추천드릴게요.
와.
사리는요? 사리 추가 안 해요? 사리 추가.
사리?
오, 그러면 우동? 우동사리?
저는 아, 다른 사람 먼저. 다른 사람 먼저. 비비언니, 비비.
저 저는 추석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부침개?
좋아요.
전 이런 거 어때요? 추석 때 너무 많이 먹을까요? <laughs>
내일 더 붙여야 돼요.
저는 짜장면이랑 탕수육.
오.
저는 추석 때 많이 드실 것 같으니까 조금 진정하시라고 그냥 마른 안주 추천드릴게요.
마른 안주요?
네, 마른 안주.
크루들 혹시 이제 뭐 하러 가시나요? <laughs>
아니에요?
맞아요.
왜냐면 너무 연속으로 많이 먹으면 체하실 수도 있으니까.
아, 진짜 뭐 먹지? 햄버거?
오.
왜냐면 코엑스에 쉑쉑이 있어요.
오, 문이 닫았대요.
다 왔어요? 그럼 뭐 맘스터치나 뭐 케이에프씨나 뭐 문 열려 있는 대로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서 햄버거 하나 잡수세요.
강아지발.
네. 오늘 시간 소요가 되게 많이 돼가지고 오늘 뭔가 이벤트가 많아서 오늘은 안타깝게도 무대가 없고요. 다음 주에 저희가 음악방송이 또 있을 예정이어서 네, 다음 주에 만나요, 우리.
그리고 추석 잘 보내시고 추석 때 아프면 굉장히 곤란하니까요. 여러분 적당히 드시고 적당히 즐기면서 <laughs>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즐거운 또 추억 만들어서 너무너무 사랑해요. 오늘도 루셈블 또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크루들 너무너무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사랑해요. 그럼 저희는 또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
루셈블이었습니다.
안녕. 고마워요.
절, 절 포즈. 그랜저. 해주도 한번 더 해주세요. 절 포즈, 절 포즈.